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바둑을 100% 책임지는 백홍석 9단입니다. 오늘은 집 세는 법, 집을 빨리 세는 법을 어떻게 하는지, 프로들은 어떻게 하는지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구독자님의 요청사항으로 프로들은 어떻게 집을 세느냐, 좀 그것을 굉장히 궁금해 하셨는데요. 제가 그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아무래도 이 컴퓨터로 하게 되면 너무나 이 설명이 좀 어려워서요. 제가 바둑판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. 자, 한번 보시고요. 연습을 해보시면 여러분도 정말 빠르게 집을 셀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지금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집 세는 법을 시작을 할 텐데요. 자, 집 세는 법은 한 집씩 세는 방법, 두 집씩 세는 방법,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. 하지만 그렇게 세다 보면 너무 오래 걸립니다. 자, 제가 한 집씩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, 열일곱, 열여덟, 열아홉, 스물. 벌써 힘들어요. 가다 까먹습니다. 이렇게 세면 너무 어렵고요. 두 개씩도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, 열일곱, 열아홉, 스물. 딱 이렇게 세면 그래도 좀 빠르게 셀 수 있는데 이 집만 셀 게 아니잖아요. 다른 데 넘어가면 또 까먹습니다. 이렇게 세면 조금 오래 걸리고요. 조금 힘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세는 것보다 제가 좀 더 빨리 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른 것들은 할 필요 없어요. 일단 곱하기만 하실 수 있으면 곱하기, 더하기, 빼기 이 세 개만 할 수 있으면 정말 빨리 셀 수 있습니다. 연습하게 되면 한 3초 만에, 2초 만에 더 빠르게 셀 수도 있습니다. 자, 일단 보시면요. 곱하기를 제가 하면서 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네 칸이에요. 자, 네 칸이고 항상 이 점은 이곳부터 이곳까지는 10칸입니다. 4 곱하기 10은 40이죠. 4 곱하기 10은 40입니다. 자, 그리고 이 두 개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빼주면 되죠. 4 곱하기 10은 40, 빼기 2는 38. 이렇게 되면 정말 빠르게 셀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만약에 죽은 돌이 두 개 있다. 자, 그러면 일단 이거 제합니다. 4 곱하기 10은 40 빼기 2 더하기 2, 이거 똑같죠? 그냥 40인 거예요. 이렇게 세면 훨씬 빨리 셀 수가 있고요. 제가 이 방법을 초등학교 4학년, 5학년짜리 애들에게 한번 시켜봤어요. 처음에는 좀 어려워했는데 금방 합니다. 제가 막 모양을 바꿨거든요. 이렇게 뭐 이렇게도 바꾸고 뭐 이렇게도 바꾸고. 자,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. 저 보시면 4 곱하기 10은 40. 그 다음에 여기 하나 빼야죠. 39 더하기 5. 그러면 44가 나오는 거예요. 굉장히 빨리 셀 수가 있습니다. 하나씩 세다 보면 얼마나 걸릴까요? 1분은 넘게 걸리겠죠. 근데 지금처럼 곱하기를 한다. 그러면 4초, 3초, 더 빠르게 세면 2초 만에 셀 수도 있습니다. 이런 연습을 하다 보면 정말 금방 적용이 될 거예요. 이런 집 안 나오겠죠? 제가 그러면 실전에 나올 수 있는 집을 만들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런 집 충분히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는 일단 개인적인 방법이 필요해요. 내가 어느 선까지 집을 세줄 것인가. 그것은 뭐 누구도 상관없습니다. 자기만의 방법만 있으면 충분히 좋습니다. 뭐 프로들은 이렇게 셌네, 저렇게 셌네, 남은 이렇게 세네, 이거 필요 없어요. 자기만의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. 자, 일단 이 모양을 보시면 제가 한번 선을 그어 볼게요. 일단 전부 다 집이 됐다고 볼 수가 있는데 가볍게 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네, 백이 이런 식으로 선수를 할 거기 때문에 지금처럼 교환이 되고, 자, 이렇게 한번 선을 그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역시 곱하기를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나오죠. 3 곱하기 10. 여기가 10칸이니까요. 3 곱하기 10은 30, 33. 얼마나 걸렸을까요? 2초? 제가 설명해드린 2초 걸렸지 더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. 3 곱하기 10만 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세시면 훨씬 더 빠르게 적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른 모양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다음 모양 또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모양이죠. 자, 이런 모양에서도 제가 한번 곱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자, 저는 약간의 맛이 있기 때문에 한 요 정도 선을 긋겠습니다. 이 정도요. 자, 이 정도 선을 긋고 또 이 정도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. 자, 그러고 나서 한번 세면 돼요. 자, 한번 세보겠습니다. 3 곱하기 4는 12, 2 곱하기 4는 8, 22. 네, 2, 12, 8, 2. 자, 이렇게 좀 연습을 하시면 처음에는 어려운데요. 지금처럼 하다 보면, 연습을 좀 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곱하기를 하고 있어요. 3 곱하기 4는 12. 아, 여기까지 셌지. 2 곱하기 4는 8. 더하기 20, 22. 자, 이렇게 세시면 훨씬 더 빠르게 셀 수가 있습니다.